초실사 8K 전장 환경에서 촬영된 대한민국 육군 KUH-1 수리온 헬기를 중심으로 한 통합 프롬프트. 헬기 주변에는 전투 직후처럼 탄피가 사방으로 흩어져 있고 지상에는 투하된 폭탄 외피와 파손된 로켓 파편이 흩어져 있다. 바닥에는 탄흔과 화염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있으며 먼지와 연기가 살짝 피어오르는 전장의 긴장감이 강조된다. 강한 역광과 자연스러운 그림자가 어우러져 전투 장면의 사실감을 최대치로 표현한다. Front view 프롬프트. 초실사 front view, KUH-1 수리온 기수가 정면을 향해 있으며 강화유리 캐노피와 센서, 전면 장갑 패널이 고해상도로 표현된다. 헬기 앞쪽 지면에는 탄피 더미, 산탄 흔적, 떨어진 로켓 파편, 부분적으로 찢어진 폭탄 외피가 흩어져 있고 약한 연기가 바람에 날린다. 로터 blade는 위에서 강하게 회전하며 motion blur가 들어가고 cinematic 8K 전투 기록 사진처럼 매우 사실적인 조명과 금속 반사광이 들어간다. Back view 프롬프트. 초실사 back view, 수리온의 tail boom과 꼬리 로터가 상세하게 보이며 후면 동체 표면의 볼트, 패널 라인이 선명하다. 지면에는 탄피와 탄창 파편, 불발탄 외피 조각, 폭발로 튄 흙먼지가 자연스럽게 주변에 흩어져 있다. 희미한 연기와 먼지가 뒤쪽에서 올라오며 전장 직후의 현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현실감 있는 질감과 그림자, 군용 녹색 도장색의 금속광이 강조된다. Side view 프롬프트. 초실사 side view, 수리온의 측면 도어, 외부 연료 탱크, 각종 센서 장치, 로터 회전 모션 등이 매우 디테일하게 표현된다. 헬기 옆쪽 지면에는 로켓 잔해, 산탄 껍질, 탄피가 섞여있는 전장 잔해가 넓게 펼쳐져 있고 먼지와 연기가 수평으로 퍼진다. 햇빛이 측면 동체에 부서지듯 반사되며 고속 촬영된 다큐멘터리, 전쟁 영상 스타일로 구성한다. Inside cockpit view 프롬프트. 초실사 수리온 내부 cockpit view, 조종석 화면, 계기, 버튼, 페달, cyclic stick 등이 현실적인 조명 아래 세밀하게 구현된다. 콕핏 앞 유리를 통해 전장 지면에 흩어진 탄피와 폭탄 잔해, 연기 기둥 등이 보이며 긴박한 전투 상황 속 조종사 시점의 사실감을 극대화한다. 스크린의 녹색 전술 UI와 경고등이 반짝이며 실제 작전 중 촬영한 듯한 분위기를 만든다. 통합 AI 음성 설명 스크립트. 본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육군의 다목적 헬기 KUH-1 수리온을 전장 환경에서 초현실적인 디테일로 보여줍니다.
정면에서는 전투 직후 흩어진 탄피와 로켓 파편, 그리고 연기 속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기수의 구조가 강조됩니다. 후면에서는 꼬리로터와 tail boom의 견고한 구조가 돋보이며 바닥에 남은 폭발 흔적이 수리온이 수행한 미션의 강도를 말해줍니다. 측면 장면에서는 동체 패널, 로터 회전 효과, 그리고 지상에 남겨진 전투 잔해가 실제 전장의 공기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콕핏 내부에서는 조종사가 바라보는 전장 시야와 계기판의 디지털 표시가 생생히 표현되어 수리온의 첨단성과 실전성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영상과 프롬프트는 전투 시뮬레이션, 다큐멘터리 스타일 영상, 고퀄리티 군사 이미지 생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